안녕! 오늘은 제 가방을 소개할게요. 제 가방은 어, 백팩, 뭐지? 뉴에라 백팩입니다. 이렇게 생겼고요. 얘는 제가 단 거예요. 친구랑 사서. 뒤에는 이렇게 생겼어요. 이것도 제 에어팟입니다. 제가 제일 좋아하는 브랜드예요. 티엠아이죠? <laughs> 맨 뒤에부터 열어볼게요. 여기는 슬리퍼 같은 데 넣는 건데 오늘은 학교를 안 가서 온라인 클래스 있는 날이 없어요. <laughs> 두 번째 열어볼게요. 첫 번째 필통. 아이고, 다이소에서 산 거예요. 뭐가 있는지 함께 보시죠. 얘는 개인정보니까. 필통에는 화이트, 지우개, 볼펜, 형광펜 이런 거 <laughs> 펜 이거는 색깔별로 있어요. 쭉쭉쭉쭉. 그리고 수학 채점할 때 필요한 색연필, 샤프 두 개, 형광펜, 세트, 그리고 학생한테 필수품이 컴싸, 그리고 샤프심이 있어요. 이것이 바로 고이의 필통입니다. 두 번째는 아이패드 일주일 전에 소개드렸던 영상인데요. 똑같이 있고요. 스티커를 붙였습니다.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랑 이러한 것들로 붙였습니다. 귀엽죠? 세 번째는 아이패드 펜슬. <laughs> 어, 색감 너무 예쁘다. 오늘은 영어학원을 가는 날이어서 영어 문법, 문법 자료랑 모의고사 열 문제 넘게 들어갔대. 아무튼 이거랑 <laughs> 그리고 아야 해석 연습, 본문 해석 연습하는 거예요. 더 열심히 해서 영어도 일 등급 맞아볼게요. 제가 여기는 잘 안 열어보는데 찍으니까 한번 열어볼게요. 대박! <laughs> 보물섬이에요. <laughs> 오백 원까지, 오백 원이면 떡꼬치를 하나 사 먹을 수 있어요. 오늘 저녁은 삼천오백 원으로 해결! <laughs> 그 다음에 이제는 마지막 대망의 첫 번째. 여기는 있는데 아무것도 없어요. 소개할 게 없기 때문에 여기를 먼저 소개할게요. 여기도 자크가 있는데 지금 든 게 없어요. 학교를 다닌 지 얼마 안 됐어요. 지갑 언니가 쓰던 건데 받았어요. 그리고 언니가 준 손소독제. 네? 우리 모두 건강에 유의해요.
그 다음은 제가 학교에서 쓰는 쓰리씨 틴트. 그리고 제가 향수를 맨날 까먹어서 가방에 하나 넣어뒀어요. 그래서 얼마 안 써서 이거밖에 없어요. 그 다음은 이거. <laughs> 이거는 중국어 시간에 등 만들고 등만 가져온 거예요. <laughs> 그 다음에는 이제 사탕. 사탕이 있고요. 그리고 대망의 제가 진짜 제일 좋아하는 것들. 아, 껌이에요. 투 플러스 원이어서 샀는데 오래된 건 아니에요. 절대 아니에요. <laughs> 지금 일주일밖에 안 됐어요. 저는 껌을 좋아해요. 특히 후라보노 기억 좀 해주세요. 마지막은 별거 없어요. 혹시 모르는 인공 눈물과 요즘 입술이 많이 터서 바르는 립밤이에요. 제 거인 걸 표시하기 위해서 이것도 붙였어요. 이제 제 가방은 여기까지. 이것들이 다 제 가방 속에서 나온 겁니다. 오늘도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! 구독과 좋아요.